할게요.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서로 사랑해요. 인사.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선생님 기도함으로 우리 주일학교 예배 시작할게요. 기도손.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귀한 주일학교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 모아주시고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예쁜 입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또 기도할 때 주님 함께 하셔서 기쁜 예배 받아주옵시고 또 예쁜 눈과 예쁜 귀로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오늘도 지혜로운 주님의 자녀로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온전히 주님께 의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말씀은 내 길에 아멘. 한 번 더. 허리손하고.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래요. 나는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갈래요. 나를 하나님께 만드시는 하나님 말씀, 나를 예순종케 하시는 예수님 말씀.
아이 잘하네. 예수 성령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옆에 친구랑 자. 할렐루야 주를 찬양. 아이 잘하네. 예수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나 누구랑 하는 거지?
이 율법을 네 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일 장 여덟 장 말씀.
장 여덟 장 말씀.
아멘.
아멘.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너와
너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도 않을 것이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약속한 이 땅은 이스라엘.
삶의 길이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눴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항상 내가 어디로 가야 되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를 항상 알고 있어요? 진짜?
네.
네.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여기서 혼자 저기 부산까지 혼자 길 안 보고 갈 수 있는 친구 있어요?
알아요? 저 못하는데요?
헉, 시우이 갈 수 있겠어? 내비게이션 대신 보면 안 돼.
버스 얘, 얘 진짜 못 가요.
몰래 몰래 봐요.
몰래 몰래 봐요.
얘는 얘는 이렇게 차 타도 다섯 시간 걸리는 걸 몰라요.
맞아. 우리는 지금, 우리는 지금, 자, 쉬, 우리는 지금
아니야.
한 걸어가면 한 하루 걸릴걸요?
어떠한 장소를, 뭐, 아, 어떠한 장소를 갈 때 내비게이션 없이는 요새는 갈 수가 없어요.
돈도 없잖아. 먹을 거 없.
근데 우리 삶의 방향은 그럼 누가 정해주실까?
하나님.
하나님.
그래, 길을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방향은 맞아.
예수님.
예수님, 하나님이 알려주신대요. 우리 친구들의 삶의 방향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가야 될까요?
존댓말.
아니면은 하나님 몰라요, 예수님 몰라요, 예배는 싫어요, 이런 거 이렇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면 여기가 하늘 나와.
맞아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방향으로 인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방향으로 나아가야 돼요. 우리 친구들 약속할 수 있어요?
네.
네!
자, 약속. 자, 호준이랑 약속하자. 자, 예배를 잘 드려요.
예배를 잘 들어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이거 두 가지 잘 기억해서 자, 돌아가도록 할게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자, 기도손. 마친 기도할게요. 기도손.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의 삶의 방향을 제시하여 주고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귀한 갈릴리 주일학교 친구들 앞으로의 삶을 살아갈 때 방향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방향이 되게 하시고 그 길대로 나아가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또 한 주간이 시작입니다. 각자의 세상 속에서 삶을 살아갈 때 그 방향이 예수님 방향임을 알고 그 지표를 따라 걸어가는 건강한 신앙을 가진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